천국 복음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깨달으셨습니까? 예. 마태복음 십삼 장의 가르침은 예수님의 마태복음상에서 세 번째 가르침을 묶어놓은 장입니다. 이 이야기는 바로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한 비유를 일곱 가지 제시하고 있는데, 씨 뿌리는 비유, 그리고 가라지 비유, 겨자씨 비유와 누룩 비유, 그리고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값진 진주를 찾는 장사에 대한 비유, 그리고 오늘 그 마지막에 해당되는 바다에 던져진 큰 그물의 비유가 나타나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우리가 감추어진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발견하고 그것을 획득한다라는 그런 교훈을 담은 감춰진 보화, 그리고 또 어, 값진 진주에 대한 비유를 배웠습니다. 오늘은 바로 바다에 친 그물이 하나님 나라와 무슨 관계가 있는가, 무엇을 비유하고 있는가 살펴보고, 이제 모든 가르침을 마무리 짓는 한 이야기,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슨 교훈을 주고 있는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모든 사람을 하나님 나라에 우리는 초청해야 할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살아 평생에 모든 사람, 내가 알고 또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는 하나님 나라, 천국에 그를 초청해야 된다라는 사명이 있다라는 걸 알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에 초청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제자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천국의 제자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다에 던져진 그물, 그 그물은 오늘 말씀에 이렇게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서 핵심 단어는 모은다라는 뜻에 있어요. 이 그물이 뭐 얼마나 큰, 큰 그물이라고 하니까 바다 안에 있는 모든 고기를 다 잡으려는 듯이 그 저인망 그물처럼 그냥 하나도 남김없이 싹 쓸어서 고기를 다 모으려고 하는 그런 그물과 같다라고 그렇게 비유하고 있는 겁니다. 마치 그물이 물고기를 모으듯이 어부이신 하나님은 지금 이 땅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영혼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총 속에 살도록 다 그리 하나님께로, 하나님의 품 안으로 이렇게 모으고 계시는 겁니다.
씨 뿌리는 비유나 또 이 바다에 던져진 그물의 비유나 내나 같은 의미를 가진 다른 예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씨 뿌리는 비유에서는 하나님은 농부시죠. 농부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인간으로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으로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자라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씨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열매, 하나님의 열매를 맺도록 하는 게 바로 그 비유의 핵심이었다라고 한다면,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다 그물로 모으는 그 모습은 한 영혼도 잃어버린 바 되지 않고 다 할 수만 있으면 다 하나님 은혜 안에 하나님이 앞으로 우리에게 약속하신 미래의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도록 이끌려는 하나님의 큰 사랑이 담겨져 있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비유는 바로 천국 복음을 받아들이라고 초청하는 초청의 보편성, 부르심의 보편성을 말하고 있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악한 사람이든지 선한 사람이든지 신분이 높은 사람이든지 천한 사람이든지 남자든지 여자든지 유대인이든지 이방인이든지 나이가 많이 먹은 사람이든지 나이가 어린 사람이든지 가리지 않고 누구든지 누구든지 하나님의 약속하신 천국으로 나와라 라고 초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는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는 바로 이 혼인잔치 비유를 통해서 천국을 다시 한번 설명하는 내용이 있는데 딱 거기에 적합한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미 초청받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은 유대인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미 초청받은 사람들이 있는데 다 혼인잔치 오라고 초청을 해놨는데 다 바빠서 못 온다고 한 거예요. 주인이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종들을 시켜서 혼인잔치는 준비됐으나 청한 사람이 합당치 아니하니 길에 나가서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 데려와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게 됐고, 그래서 이 혼인잔치 손님들이 가득하게 됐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천국 복음은 모두에게 전해져야 됩니다. 예수님은 땅끝까지 이 복음이 전해져야 그때서 세상 끝이 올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도 이 복음을 듣지 못하거나 천국의 초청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천국에 초청을 받지 못하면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족들 중에 누구가 천국의 초청을 모르고 있으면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친척 중에 그 누구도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이 초대에 이것을 모른다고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 나라의 이민족, 이 나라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 중에 한 사람도 천국에 하나님이 초청하고 계시다라는 그 부름을 못 들었다, 몰랐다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도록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할 사명을 갖고 있는 겁니다. 사거리에 나갑시다. 사람이 있는 곳에 우리가 나가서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여, 자, 우리 하나님, 하나님 나라에 가자. 그곳에 가면 죽음이 없다. 그곳에 가면 아픈 것도 없다. 그곳에 가면 곡하는 것도 없다. 거기에서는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가 힘입어 영생하게 될 것이다. 믿든지 믿지 않든지 우리는 전하고 초청해야 할 사명이 있다는 걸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누구든지 가리지 않고 모든 사람은 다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두에게 다 열어놨기 때문에. 그러므로 교회와 성도들은 이 천국 복음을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 또 심지어는 모르는 불특정 다수를 향하여 전해야 할 사명을 감당해야 되겠고, 그들이 천국의 소식을 전해 듣고 마음을 열고 그 부름에 응할 수 있도록 우리가 사명을 온전히 감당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교훈은 부르심에 합당하게 생활하라는 겁니다. 고기 잡는 그물 비유에서 보여주는 또 다른 모습은 뭐냐면, 그물로 쳐가지고 고기를 다 끌어서 그물에 싣고 나와서 물가에 와서 그 중에서 좋은 고기와 쓸모없는 고기를 나눈다는 거예요. 좋은 고기와 못된 고기라고 성경에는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좋은 것은 그릇에다 담고 나쁜 것은 다시 바다에다 내던져버리는 겁니다. 농부도 가라지를 가려내어 나중에 그것들을 불에 태워버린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때도 똑같이 세상 끝날에 이와 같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얘기도 바로 세상 끝날에 이 똑같은 모습이 어부이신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될 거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다 초청을 받았지만 그 부름에 합당한 사람만이 그 천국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어떻게 보면 경고와 같은 것이죠.
어부도 좋은 고기, 원하는 고기, 그것들은 건져내지만 나머지는 다 버린 것처럼 마지막 날에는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서 풀무불에 던져 넣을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저 안 믿는 사람한테 한 얘기가 아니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교회를 출석하고 있고 예배에 참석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지금 하는 말입니다. 경고 섞인 말씀인 거예요. 우리가 만일 복음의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그 복음의 원리대로 합당하게 살아가지 못하게 된다면 결국은 나하고 천국하고는 무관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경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무사안일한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를 잃어버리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의 원리대로 내가 살아가고 있지는 못하는 건 아닌지 오늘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우리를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마지막 날의 심판대 앞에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복음에 합당한 사람으로 분류가 돼서 하나님의 칭찬을 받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가끔 안 믿는 사람이 이순신 장군을 들어가면서 얘기하기를, 아니 이순신 장군이 지옥에 갔느냐 그럼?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면은 우리를 난처하게 하는 질문이기 때문에 아니 뭐라고 얘기하기가 뭐라지만 저는 그 답변을 알고 있습니다. 나도 이순신 장군 같은 사람이 천국에 갔으면 좋겠다. 음, 내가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것이다. 그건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일이잖아요. 그리고 나도 그런 훌륭한 사람을 천국에 들여보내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은 나보다 더 지혜롭고 총명하고 더 정의롭고 온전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이 더 나보다 더 똑바르게 판단을 내리실 것이다. 그러나 중요한 문제는 그 사람이 아니라 지금 당신이다. 이 복음을 듣고 이 복음을 듣고 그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게 된다면 내가 마지막 날에 이와 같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을 깨닫기를 바란다. 그래서 복음은 어떻게 보면, 야, 네가 복음으로 지금 나를 협박하냐? 협박이기도 합니다. 협박이기도 해요. 우리에게 엄청난 값진 보화와 같고 정말 우리에게 엄청난 축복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이것을 놓쳐버린다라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일이고 불행한 일이라는 것도 깨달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협박처럼 느껴진다면 나는 협박을 해서라도 네가 천국의 가치를 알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간곡한 당부를 할 수 있게 권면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이 복음을 듣고 깨닫고 복음의 원리에 합당하게 우리가 온전하게 살아가지 못하게 된다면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움을 당하거나 쫓겨남을 당하거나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말씀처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하는 말씀을 들으면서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라는 소리를 들을까 우리는 염려해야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아까 천국 혼인잔치의 비유의 속에서도 십사 절에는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라고 주님은 그렇게 안타까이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고 천국의 값, 값, 값어치를 알고 정말 그것이 내 인생의 내 전부를 주고 얻어야 할 귀한 가치가 있는 거라는 걸 알고 내 삶을 그리스도께 맡기고 천국을 택했는데 또 불구하고 우리가 그 소중함을 망각하고 다시 또 옛생활로 돌아가고 하나님 말씀과 무관하고 성령의 임재를 잃어버리고 육신적이고 세속적인 그런 삶에 다시 빠져버리게 된다면 우리는 마지막 날 오늘 말씀에서처럼 슬피 울며 이를 갈면서 후회할 날이 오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렵고 떨림으로 여러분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는 베드로 후서 일 장 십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부름을 받았다면 그 부름에 합당하게 살아감으로써 우리의 삶을 온전히 온전히 행하게 해서 실족하지 말라고 바로 베드로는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한 영혼도 실족함 없이 다 부름에 합당하게 생활해 마지막 날 기쁨으로 주님의 재림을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신앙과 행동, 신앙과 실천의 조화와 균형을 이루는 천국의 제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와 같이 일곱 가지 비유를 쭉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마무리 발언으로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을 언급하십니다. 천국의 제자라는 것은 천국 복음을 듣고 깨달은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을 이해하고 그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천국의 제자예요. 근데 그 천국의 제자를 서기관과 비유를 합니다. 이 서기관은 율법학자를 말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율법학자는 구약의 율법을 다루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뒤에 따라오는 말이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저는 이것이 이제 구약의 율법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조화와 균형을 이루어야 된다라는 교훈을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보통 율법은 아야 그건 이제 율법은 갖고 복음이야, 복음만 강조를 하게 될 수 있습니다. 복음은 왠지 모르게 원리예요. 이건 예, 복음이라는 것은, 복음의 원리라는 건 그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과 내가 하나가 돼서 동일시 돼서 예수님과 내가 동일시가 돼서 그분의 가르침과 교훈 안에서 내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예수께서 하나님이면서 인간이 하나가 된 분이신 것처럼 내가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삶의 원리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팔복이라든지 산상수훈은 바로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 어떻게 내 삶이 변화되고 온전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지에 대한 교훈을 담고 있는 거예요. 복음의 원리는 딱 그겁니다. 우리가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나와 주님의 임재를 구하고 정말 이 예배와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그분, 그분의 마음이, 그분의 은혜가 내 안에 가득 차게 해서 내가 그분의 성품을 닮아가고 그분의 능력을 힘입어서 내 안에서 내가 사는 것 같지 아니라 내 안에서 그분이 나를 통해서 역사하도록, 그분이 나를 통해서 내가 살아가도록 자꾸만 그 원리에 나를 맡겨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들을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한 가지 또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율법의 조항들이나 구체적인 우리의 복음의 원리를 담은 상징적인 의식, 행동, 신앙 고백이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무시해서는 안 될 것이에요. 왜냐하면 바로 내가 그 내가 복음의 원리를 담은 의식을 행하면서 뭔가를 경험하게 되고 터득하게 되고 또 그 속에서 성장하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 복음의 원리를 담은 고백을 외치면서 그 고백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나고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복음의 원리에 합당한 구체적인 삶의 행동들을 무시하게 된다면 복음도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저는 이런 비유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과일의 알맹이는 그게 핵심인 거죠. 그것이, 이 알맹이는 껍질이 있어야만 온전하게 신선하게 보존이 됩니다. 껍질은 필요 없다고 다 깎아내고 그냥 알맹이만 둬보십시오. 금방 상해버리게 되고 그 알맹이마저도 오염되어서 혹시 먹지 못할 수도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일 구약의 율법이 껍질이라면 그 알맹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핵심과 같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천국의 원리를 깨닫고 천국의 복음을 깨달은 사람이라면 구약의 율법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이 조화와 균형을 이루며 우리의 삶의 현실에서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걸 말합니다. 산상수훈의 예수님은 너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높아야 된다. 그것보다 못해서는 주님의 제자가 아니라고 그렇게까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말은 구약의 율법은 어떤 의미에서 의식과 신앙 고백과 어떤 상징적인 행동, 구체적인 행동들을 규정하고 있어서 꼭 알맹이 같지 않고 껍질과 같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알맹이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딱 나타나자마자 무관하지가 않고 다 의미가 있는 의식이었고 의미가 있는 모든 상징적인 행동이었고 역사였고 삶이었다라는 것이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천국의 제자, 곧 복음을 깨달은, 복음을 듣고 그걸 이해한 사람들은 구약의 율법적인 가르침에 조화와 균형을 이루어서, 이루어서 바리새인들보다 서기관들보다 훨씬 더 높은 영적인 수준, 그런 삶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렵게 말씀을 드렸지만 구체적으로 얘기한다면 저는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은 신앙적인 행위만이 아니라 삶의 구체적인 삶 속에서의 실천이 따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걸 연결시켜내지 못하게 된다면 우리는 어떤 의미에서 지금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으로서 곳간에서 옛것과 새것을 응? 필요에 따라서 꺼내 쓸 수 있는 집주인과 같은 그런 삶을 못 살고 있는 거예요. 너무 한쪽으로 치우쳐서 신앙적인 그런 어떤 종교적인 면은 너무나 탁월하고 훌륭한데 일상생활면에 있어서는 불구처럼 말라버린 손처럼 행위가 없어요.
실천이 없어요. 오히려 세속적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구체적인 행동이나 실천은 세상적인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자꾸만 차단하려고 하고 선을 그으려고 함으로써 또 다른 하나의 병폐를 만들어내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바리새인, 바리새의 주의라고 하는 것들이 바로 그런 거였습니다. 끌리는 옷을 입고 뭐 하루에도 몇 번씩 기도를 드리고 모든 종교적인 행습은 좋은데 실질적인 삶에 있어서 효도라든지 또 구체적인 삶에 있어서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거라든지 실천적인 면에 있어서 찾아보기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속에도 나타나 있는 겁니다. 강도 만난 자가 있는데 거기에 제사장이 지나갑니다. 그런데도 보면 아이고 안타깝네 라고 하면서 자기는 제사장이기 때문에 피 흘리는 사람은 부정한 사람이기 때문에 만질 수 없다고 해서 그냥 지나쳐 버립니다. 그리고 레위인이 또 가다가 그걸 보고 자기도 또 거룩한 사람이기 때문에 나 부정한 사람을 내가 어떻게 만질 수 없다고 또 지나가 버립니다. 그러나 어, 유대인으로 취급도 못 받는 사, 사마리아인은 거기를 지나가면서 그 사람을 보고 당장에 그 사람을 치료해주고 상처를 싸매주고 그를 들쳐업고 여관, 지금으로 말하자면 병원에 데려다주고 치료 다 받을 수 있게 해주고 돈이 더 들면 내가 돈을 대겠다 해서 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게 됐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삶 속에, 세속적인 생활 속에 그 복음의 원리와 능력이 담겨져 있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겨지지 못하게 된다면 복음은 능력을 잃어버리게 될 것이고, 오히려 반쪽짜리 복음으로 인하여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거나 맛 잃어버린 소금처럼 짓밟히게 되는 모욕을 당하는 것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다시 한번 오늘 우리가 이 기도하는 이 기도 시간에 내 신앙은 내 삶의 세속적인 모든 삶 속에 구체적으로 그 복음의 원리가 파고들어서 가루 서말 속에 넣은 누룩처럼 나의 삶의 복음의 원리가 나를 지배하고 있고 내 사고방식을 지배하고 있고 내 말을 지배하고 있고 내 행동을 지배하고 있는지, 나는 정말 신앙적인, 의식적인 또 어떤 영적인 이런 모든 일들과 함께 세속적인 나의 삶이 조화와 균형을 이루고 있는지 오늘 또 돌아보고 그것을 온전히 함으로써 진정한 천국의 제자로서 나아갈 수 있고, 우리가 복음을 순수하게 왜곡됨 없이 오염됨 없이 세상에 전할 수 있고, 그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야, 저분의 가르침은, 아니 기독교의 신앙은 내가 오해하고 있었다, 정말 이것이야말로 인간의 본질을 다루고 있지 않는가. 이, 이 가르침이야말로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최고의 생명의 말씀이 아닌가. 이 가르침이야말로 온 세상을 평화롭게 새롭게 변화시킬 위대한 가르침이 아닌가라고 하고, 모든 사람이 그 말씀을 듣기 위해, 그 은혜를 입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순례에 오는 무리를 보았던 선지자의 그 환상이 오늘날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꺼이 우리 삶 속에 가서 이 손에 흙을 묻히고 이 속에 이 손에 물을 묻히고 삶의 현장 속에서 복음의 원리를 실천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정신을 가지고 가정으로 들어가야 되고, 그 복음의 정신을 가지고 여러분의 직장과 사업하는 곳에 또 만나는 사람들 속에 그 정신이 배어날 수 있도록, 실천이 되어질 수 있도록 마치 옛것과 새것을 그 곳간에서 필요 적절하게 조화와 균형을 이루어 꺼내 쓸 줄 아는 집주인처럼 지혜롭고 현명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천국의 비유를 배웠습니다. 예수께서 전하신 천국 복음이 무엇인지를 이해한다면 여러분들의 가슴은 그 은혜로 가득 차게 될 것이고, 천국이 멀리 있는 머나먼 미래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 삶의 현장 속에 임하여서 하나님이 능력으로 역사하기도 하고 때를 따라 기적을 나타내기도 하고, 또 지금도 마치 내가 살아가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에는 아직 죄악과 어, 고통이 남아있는 저주받은 세상이지만 그 은혜가 비치는 그곳만큼은 천국의 꽃이 피는 그런 천국의 삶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를 통하여 천국 복음을 배우고 훈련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마십시오. 어설피 알고 왜곡되어 알아서 우리가 정말 구체적으로 온전히 살아내지 못한다면, 천국 복음을 삶으로 살아내지 못하게 된다면 우리는 오히려 천국 복음이 능력이 아니라 유명무실한 것으로 전락해버릴 수 있다는 걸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늘 교회를 통해서 천국 복음을 배우고 훈련해서 그 천국의 삶을 살도록 힘쓰시고, 또 믿음이 연약한, 아직도 미숙한 성도들을 보거든 그들에게 이 천국 복음을 가르쳐서 구약의 말씀과 신약의 말씀을 조화롭게 잘 연결시켜서 해석해주고 또 깨우쳐줘서 그 영혼을 정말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들로 여러분들이 또 세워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